안녕하세요. V 윤쌤입니다. 제가 한강대교를 지나가다가 노들섬에 잠깐 들렸어요. 편의점에서 시원한 것 좀 하나 사가지고 갈게요. 컵라면을. 오늘 점심을 굶었으니까 컵누들. 사장 이거 하나 할게요. 여기 있습니다. 상가가 빈 데가 많네요.
상가 빈 거 아니에요.
빈 거 아니에요? 아, 오후에 여나 보죠? 앞에 커피숍은 열려 있는데.
아까 상가는 사무실이고 갤러리고 막 그래요.
아, 다 갤러리고. 예전에 자주 왔었는데 그걸 몰랐네.
음, 전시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아, 저는 여기 빈 공간들이 다 문이 닫힌 줄 알았어요. 불경기라. 그랬더니 일 층은 다 사무실이고 갤러리라고 하네요. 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건물과 건물 사이에 이렇게 편의점이 앞에 보이고요. 이렇게 테이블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편의점에서 물건을 사갖고 와서 여기서 이제 먹고 가겠죠. 저도 아까 nodeulssom 저 앞에까지 나가서 먹고 싶은데 너무 더울 것 같아서 그늘진 데서 먹고 가려고요. 아, 여기는 노들 갤러리. 전 이곳이 빈 곳인 줄 알았어요. 안에 내부를 보면 다 비어있는데 이게 바로 갤러리관이에요. 노들서가 시민들을 위한 열린 휴게 공간입니다. 읽고 쓰고 만든 모든 마음을 담은 책문화 생산지 플랫폼. 열린 휴게 공간의 노들 인경 모두가 자유롭게 이용 가능하다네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우, 시원해. 와, 대박. 음. 와, 너무 시원해요. 밖에서 더운 데서 있을 필요가 없네. 여기서 기다렸다가 공연을 봐도 될 것 같으네요.
이곳이 예전하고 많이 달라져서 이렇게 문화 공간이 많이 생겼네요. 시설이 어찌나 좋은지 아이들 데리고 방학 때 다른 곳 갈 것 없이 이곳에 오셔서 여러 가지 종류 책도 많으니까 즐겁게 지내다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라에서 운영하는 곳이니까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냉방시설이 어찌나 잘 돼 있는지 너무너무 시원하고 굉장히 편한 곳이었습니다.
인테리어 역시 굉장히 세련되고 좌석도 여러 종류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편안하고 아늑하면서도 굉장히 세련된 곳입니다. 여기를 잘 모르셨다면 다음부터 시간 되시는 대로 아이들과 함께 아니면 연인과 함께 이곳에 들리셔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른 곳 문화공간이 또 하나 있네요.
여기도 열린 공간, 휴게 공간. 와, 많다. 진짜 여기 노들섬 여러분 많이 놀러 오세요. 너무 잘 해놨어요. 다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 주차비는 내야 되겠지만. 노들 라운지.
이것도 앞에서 보여드린 열린 공간처럼 안에 들어가 보니까 내부가 인테리어가 똑같아요. 그리고 의자도 여러 종류가 있어서 재미도 있고 해안가에 비치되어 있는 비치 의자처럼 누워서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더군다나 화장실이 내부에 있으니까 정말 편하겠죠? 이럴 때 한 번씩 꼭 들려주시면 이곳이 활성화가 많이 돼서 또 다른 시민문화가 발달할 것 같아요. 저는 이번에 알았으니까 가끔씩 들려서 쉬었다 가겠습니다.
너무 잘 해놨어. 곳곳이 휴식할 수 있는 공간. 하늘이 너무 아름답죠? 아, 향기 좋다. 뭐지? 무슨 꽃향기인데 여기? 꽃이 안 보이는데? 예술마당. 원래 이 무대가 없었어요. 아무것도 없었는데 제가 예전에 언니들하고 여기 도시락 싸고 와서 먹고 놀다 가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앞에 공연장 이렇게 설치해 놓은 거 보니까 좋으네요. 그때는 조금 허허벌판이었는데. 자, 공연장 뒤로는 산책로가 있네요. 와, 여기 차를 아예 여기까지 가지고 와서 편하게 그냥 놀다 갈 수 있겠는데요. 지금 지하철 지나가고 있거든요. 너무 시끄러워. 얘들아, 뭐 잡아?
네, 방학개비.
여기 이렇게 많아, 방아깨비가? 요거 좀 찍자. 와, 대박. 어, 재주가 좋으네. 근데 이렇게 많이 잡어.
나 사마귀 먹이서 얘네는 해충이어가지고.
아, 사마귀. 아, 그래? 똑똑하네. 사마귀를 다 키워?
네.
와, 이뻐라. 세상에 기특해라. 몇 학년이야?
구 학년이에요.
세상에. <laughs> 사마귀가 그걸 좋아해?
네.
아, 뭐 진짜 많다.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오랜만에 어린 시절 시골에서 많이 잡았던 방아깨비를 이곳에 있는 아이들이 잡는 모습을 보니 너무너무 옛 생각이 그리웠습니다.
막 날라다닌다. 잘 잡네. 선생님도 이거 시골서 커서 이거 잘 잡았었는데. 음.
참 신기한 일이네요.
기특하네, 기특해.
요즘에도 이런 일이 있다니.
어, 절로 도망갔다.
사마귀를 키운다고 먹이를 찾아서 한강에 찾아온 새아이가 너무너무 이쁘고 기특했습니다.
이쪽 앞으로 갔다. 아, 저기, 저기 있다. 어, 옳지. 아이고, 우리 기특이들. 어린 새 친구가 자전거 타고 와서 사마귀 먹이 준다고 방아깨비를 찾고 있어요. <laughs> 아, 이 노들섬이 이렇게 연결이 된 줄을 몰랐네요. 진짜 잘 해놨네. 저희는 흑석동에서 반포까지 많이 걸어 다녔었거든요. 그랬는데 여기 노들섬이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산책로가 돼 있는 줄은 오늘 처음 알았네요. 여기 웬일이야. 왜 이렇게 까치가 많은 거야? 얘들아, 까치씨, 이게 사람 무서운 줄도 몰라. 부르거나 말거나 바로 옆에 와 있거나 말거나 볼일 보란 얘기지. 본인 거나. 이건 무슨 나무야? 이거 뽕나무 같은데? 열매가 하나도 안 열렸네. 여기까지 흙탕물 보이시죠? 여기까지 물이 찼었단 얘기예요. 장마 때는. 그래서 지금 흙이 푹푹 들어가요. 저번에 며칠 전, 와, 이게 웬일이야. 어머어머, 여러분 진짜 놀랄 일이 있어요. 고양이 한 마리 사이를 두고 까치들이 어머 다 몰려들었어. 적이다 이거죠, 적. 근데 지들이 한 번에 다 방어를 할 수 있다 이거죠. 똘똘 뭉쳤네 까치들이. 응? 내가 오니까 막 날아다니네 이거. 우리 까치가 원래 이렇게 날씬했나? 얘네들 너무 날씬한데? 나비야 이리 와봐. 괜찮아? 나비야 이리 와. 우리 나비가 어디 갔어? 나비야, 여 길냥이네. 제가 오늘 아침에 옥수수 데워왔던 건데 이게 두 개 가져왔다가 하나는 먹어치웠거든요. 이거 잘 됐네요. 까치하고 고양이한테 나눠줘야 되겠어요. 어, 이리 와. 까치 서른 마리 정도가 그 고양이 가는 데만 바라보고 있어요. 적이다 이거지. 어? 다 지금 이 버드나무에 매달려 있는데 와, 단합을 잘하네요 까치가. 저런 건 또 처음 알았네 오늘. 길냥이가 적이잖아요. 그러니까 먹는 걸 던져주는데 먹는 거에 신경을 안 써. 그 고양이만 주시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 어린 친구들이 이제 갔네요. 많이 잡더니 갔네. 사마귀 밥을 그렇게 많이 잡아가. <laughs> 그리고 혼날까봐 이건 해충이라 잡아도 돼요 그래. 저도 몰랐었네요. 해충인지. 곤충이라고만 생각하지 우리가. 한강 산책하시다가 노들섬에 들려서 음료수 한 잔씩 꾹꾹 드시고 가면 딱 좋겠다. 커피 한 잔 하시고 맥주 한 잔 하시고.
무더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잘 견디시고 이겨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